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결승전의 큰 승부처가 될 대국민 투표에서 탑쓰리가 될 후보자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미스트롯 결승이 눈앞에 다가온 가운데 결승 진출자 중에 누가 진선미의 영광을 누릴 것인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결승전에서 최종 순위는 마스터 점수, 대국민 응원 투표, 대국민 문자 투표로 합산해서 가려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승부처가 될 항목은 바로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대국민 문자 투표입니다. 이 문자 투표로 인해 순위의 변동이 순식간에 일어나 역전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지난 미스터트롯 결승 발표에서도 이찬원이 마스터 점수 일 위를 받았지만 임영웅이 국민투표에서 많은 점수를 받아 최종 진은 결국 임영웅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탑세븐 후보자들 중 누가 대국민 문자 투표에서 높은 득표율을 보일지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자 투표에서 좋은 득표를 받을 것이라 예상되는 후보자들로는 김다현, 홍지윤, 양지은, 김태연이었습니다. 그동안 진행된 대국민 응원투표, 그리고 네이버 검색량, 구글 트렌드로 확인해본 후보자들의 지표를 합산해 보았을 때 다른 후보자들보다는 상위권에 랭킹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팬카페 회원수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각 후보자들의 팬카페 회원들이야말로 결승 당일 대국민 문자 투표를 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후보자들의 팬카페 회원수를 함께 분석해 보시겠습니다. 칠 위는 별사랑이었습니다. 육 위는 김의영, 오 위는 은가은, 사 위는 김태연, 삼 위는 김다현입니다. 김다현 양은 미스트롯 이전부터 많은 팬덤을 형성하고 있었기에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준결승 이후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위는 양지은입니다. 준결승이 끝난 후 회원수가 급등하고 있으며 현 시점에서 가장 상승세를 타고 있는 후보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위는 홍지윤인데요. 꾸준히 팬카페 회원수가 증가하며 현재는 삼천육백여 명의 팬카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팬카페 회원수는 단순하게 인기를 넘어서 응원하는 후보자들을 위해 적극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팬카페 회원수가 높은 후보자들이 결승전에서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지하는 후보자에게 끝까지 투표로 응원을 해주시길 바라며 저 역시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